더 너무
かくれ
くれました。魚でかい。
これは생선お魚が入った。うわー、思ったより辛くなくて、2階のところにお手洗いとかもあるので、자갈치市場でトイレ。
비닐에다가.
안녕하세요. OkkiTV입니다. 이번에는 부산 자갈치 시장에 왔는데요.
자갈치 신동아 시장っていうところのこのおでん、韓国おでんのお店が目印であるんですけど、そこの通りをまっすぐ歩きます。
자갈치 시장 가성비 최고의 아침, 점심을 먹을 수 있는 맛집을 소개해드릴게요.
歩いてこの前のところが자갈치市場の入り口入るところなんですけど、その手前のところにあるこの여기ここマシカゲっていうところですね。 맛있겠다.
생선구이, 밥, 매운탕까지 제대로 나오는데 만원으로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추천드립니다.
마실가게.
특히 여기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자갈치 시장 다양한 생선구이집이 있는데 여기가 가장 깔끔하고 천천히 먹을 수 있는 분위기였어요. 자리에 앉으면 바로 반찬을 가져다 주십니다.
여기도 없고요.
これはわかめあえ、カクテキ、大根キムチ、멸치、 부산の멸치と、これは黒豆、
어, 어, 응.
黒豆と、
요새 김치가 비싸서 김치 비싸. 김치 안 나온다.
これは大根キムチ、サラダ。
우렁 된장 그거.
이거?
응, 우렁이잖아.
아.
팔팔 끓는 매운탕이 나왔어요.
これは생선、お魚が入ったチゲ알탕。
알타. 아, 사카나.
もう結構でかい뚝배기。
응. 이런 나 할 때네.
うん。
우와.
うわー。
동태네, 동태.
うわ
와. 동태탕, 동태탕.
ー。うん。
응. 동태. 그래. 응.
방금 부족하시면 말씀하세요. 이거 드릴게요.
예, 예.
おー。うわー、맛있겠다。
생선구이 소짜인데 정말 많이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뭐가 뭐예요?
요거는 서대, 이거는 깔치, 가자미, 빨간고기, 악다.
어. 응. 가자미. 어.
오.
저기, 그 고등어는 없어요?
저희들은 고등어는 안 합니다.
어.
음.
고등어는 드시면 고등어 단일 메뉴만 드셔야 되지, 섞어 드시게 되면 고등어 비린내 때문에 다
음.
아, 맞다, 맞다.
버려야 돼요.
응.
おかずもおかわり言ったらまたくれました。
응.
ご飯も欲しかったら言ってねって言ってくれました。お魚でかい。
이거는 그 혼에
うん。魚はこのわさび醤油につけて食べます。
魚が新鮮だからめっちゃ美味しい。
うん。
これママは갈치大好き。
うん。
갈치喧嘩するから하나 더. 사장님 더 드릴 테니까 이거 갈치 좋아하거든요.
칼치는 한 토막에 5,000원입니다.
그러니까 얘 왜 싸우잖아. 하나씩 먹어야지.
아, 알겠습니다. 예.
응, 응.
이리 두고 이러면 안 됩니다.
응, 응. 아니, 다 갈치 먹으러 왔거든.
저희는 갈치 하나를 더 추가해서 주문했어요.
바삭해서 맛있네.
うん。パリパリで美味しい。
어머머. 응, 응.
この皮まで全部美味しい。
味もついてるからそのままで美味しい。
うん。
塩がついてるからもうそのまま、うわ、美味しい。
うん。わ、お魚です。
うん。うん、骨くってるんで。
うん。
うん。
うわ、これもそのまま食べれる。
うん。骨気をつけて。
うん。
これでつけて食べて。쫀득합니다. 여자가 최고네. <laughs>
うん。思ったより辛くなくてあっさりしてある。
음.
美味しい、塩が。
어디서 여자 좋아하겠네.
うん、美味しい。うん。
아, 우리 여자 손님만 오겠는데?
うん、진짜 맛있다。この汁も美味しいし、この汁についてる肉もめっちゃ結構肉厚で。うん。うん。
美味しい。朝にちょうどいいな。ここは朝9時から夜9時までやってます。一人前で1万ウォン、1000円。
これをして、簡単にもうそのまま食べる。
うん。端っこだけ取ったら。
で、しっかり身が入ってるから、
うん。
ないの。
うん。じゃあ肉あって。
これで、これつけて食べたら美味しい。
うん。追加で5000ウォン、500円で追加でこれと、ほんまはこれだけなんですけど、これもくれました。美味しそう。
이거 하나 붙여 먹으라 그래야지, 일반 사람.
おかずとかがおかわりできるので、なんかこれ欲しいとか言ったら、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って言ってみてください。
맞아. 응. 더 주세요.
더 주세요。
응.
더はもっとくださいってことです。
응.
ご飯もおかわりできるので、言ってみてください。めっちゃ大満足、いっぱい食べた。
응. 응.
おかわりを無料でできるから、なんかお魚以外のこういう半ちゃんとかご飯とか汁も美味しかったです。
응. 응.
おすすめ。一人前1万ウォン1000円ぐらい。
응.
밥을 다 먹고 자갈치 시장을 걸어가 볼게요.
近くで。わあ、갈치。
이 건어물상이라고.
チャガルチ市場のこの大きな建物が、1階はお刺身とか食べれるセンターになってるんですけど、2階とかは干物を売ってるところですね。ここに書いてる。
階は、
刺身。
刺身売ってるって、これは乾燥したやつで、ああ、효소 찜찜 완전히 갑자기
うん。あ、これ3階ここひょそちんち。チャガルチ市場の2階のところにお手洗いとかもあるので、なんかチャガルチ市場でトイレ行きたいなって方は、この建物に入ってトイレ行くのがおすすめです。綺麗です。ここは新東ア수산물 종합시장。新東ア、うん。
된다 우파 보낼 때는
郵便局とかここでも送れるし、2階にその干物の卸とか、まあ、小売りがありますね。
이거 사서 배달할.
ここは下に地下食堂街がありますね。 <laughs> 안쪽인데。うわ。
어, 보고 있어요.
2階は干物の売り場みたいです。1 階。
근데 여기도 아닌 것 같아. 저 새 건물로 옮긴 것 같긴 한데 여기는 아닌데요.
일단. 500원짜리.
ここに郵便局ありますね。うわ。 아집을 걸김창 있다. 곱창김.
진짜
응. 아, 이런 데도 여기.
이게 꼭지래.
다 여기 있네.
이거 황태 머리 저거.
응.
5짜리도 있어요.
이게 10,000원짜리.
곱다. 예쁘네.
안 짜고 맛있어요.
이건 얼마예요, 이거는?
그거는 4만 원이에요.
이만큼에?
예. <laughs> 1.5kg.
이게 몇 킬로 정도 돼요?
근데 절반도 팔고 뭐 10,000원어치도 팔고 하니까
아.
되게 곱다.
먹어보세요. 안 짜요.
요거 중간을 항상 쓰는데, 요건 좀 크고, 요거 중간, 요거 중간.
중간도 있어요.
요거 너무 곱잖아.
요거 그러니까 요거 사이가 있고요.
요거요, 요거 사이에.
있어요. 그것도 보여드려 볼까요?
그거 한 10,000원어치만 줘. 이게 되게 곱다. 이게 비싸거든.
음.
이거 비싸거든, 곱고. 다시 할 때는 어떤 게 물어보는 거야. 얇은 채오징어.
오.
바다가 있나?
음.
망고.
음.
이거 하시면 돼요.
응, 응.
이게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헉, 너무 좋다.
<laughs>
근데 이거 저기 부산 거 아니고 남해 거예요?
네, 원래 부산에는
어, 없어.
남해안에서 나오거든요.
아,
부산에
10,000원어치 하면은 몇 그램 정도인가?
350.
그래도 싼 거군.
음.
응.
요즘
맞네. 잘 몰라서 공부하려고. 지금 이게 이런 거 빨간 거하고 이런 거하고 어떤 게 더 그 급이 높은가?
요거는 이제 그게 높은 거예요. 이게 새우 먹은 거.
이게? 아, 새우 먹은 멸치. 이건 또 처음 본다.
네. 네. 맛있어요.
이 새우 먹은 멸치는 처음이야.
음.
이거는 어떻게, 그 다시로 해요? 아니, 그냥 먹어요?
그냥 먹어도 되고 다시 하셔도 되고.
이건 처음 보네.
맛있어요.
이거 10,000원어치는 얼마 정도 돼요?
이게 한 박스 4만 원이거든요.
그것도 10,000원어치만 줘. 한번 새우 먹은 멸치를 한번 먹어보자. 이게 좀 싱거운 게 좋아. 저염 이렇게.
음.
맞아요.
엠분스기를까라.
음.
그래서 좋은 걸 먹어야 돼.
응.
저 새우도 색깔 저거지.
응.
진한 거가 맛있어. 아, 막 고소해. 너희 도시락 다 해줬어, 엄마가 다.
응.
다 커서 기분 좋잖아.
응.
응. 이거하고. 여긴 잣은 없나요?
아, 잔 여기 있어. 국산잔.
응, 국산 거가 고소해.
향이 너무 좋아요.
응, 이거. 국산 거. 이만큼이 얼마예요?
3만 원.
<gasps> 올랐다. 2만 원짜리는 없나?
2만 원치 가지고 가시면 되죠.
그죠? 응, 근데 이거. 엄마 잡주 끓여서 다 썼잖아. 그래, 잡주 해갖고.
응, 응.
응, 요거 2만 원치만 주세요. 응. 여기는 조금씩 또 팔아서 좋다. 응?
응.
우리 짐이 많아갖고.
제일상회.
50개는 얼마야?
15,000원. 김 되게 좋아요.
50개다. 그러니까 우리가 엄청 산 거네, 그러면. 100개를. 아직도 못 먹어갖고. 근데 요새 또 뭐야. 새 건가 뭐야. 햇김이 났다 그래가지고. 특대는 뭐예요? 좋은 거라는 건가? 파래가 들어있어서.
맛있어요.
또 뭐 2만 원, 3만 원, 4만 원.
미역도 되게 좋고 원래 부산에 부담미역이 유명하거든요.
응.
그게 부산의 특산품이에요.
예, 예. 이게 돌미요?
아, 산모용도 있다, 산모용.
예, 많이 하실 거면 요거 하시지 말고 좀 작은 것도 있거든요.
이거는 어. 응, 응.
먹어보고 주문해보세요.
응, 응.
지금 다 똑같은 거거든요. 양만 10,000원이고 요거는 20,000원인데 미역이 되게 괜찮아요.
이건 얼마? 응.
맛있어요.
아니다.
오징어 먹고 싶어? 이거 뭐예요?
그거는 옥수수 가루에 카레하고 김을 갈아놓은 거예요. 맛있어요.
이게 먹어보지.
안 먹어봤는데.
음, 김부각 같은 거.
응?
아니, 부각 같은 거.
아, 부각 같은 거.
맛이 있어요.
음, 이빨이 안,
내가 고기 이빨이 빠져버려. 비싸네. 이제 오징어 비싼데 요새.
음,
35,000원. 좀 두껍나? 두꺼운 보이나 본데.
네, 두꺼워요. 2만 원 네네.
15개 들어있는 거야? 그렇겠다. 10개면 한 7, 8만 원. 그러니까 좀 많이 넣어줄래요?
아,
<laughs> 준다니까 비닐에다 그냥.
김이
<laughs> 5만 원.
어, 많아요.
아까 멸치 사갖고 가셨죠?
응.
멸치하고 같이 볶아도 맛있고.
그러니까 너 많이 해줬어 이거.
응.
색깔이 국내산은 이렇게 예뻐.
수입하고
응, 수박 커. 고소해.
うん、香ばしい感じ、味が。
또 며칠.
휴일 있어요?
둘째, 넷째 화요일, 다음 주 화요일 날 쉬어요.
화요일. 오, 이번 주 다행이다.
화요일, 아, 다행이네. 그러면은 아침 몇 시에서 몇 시까지?
오늘
9시에서 6시.
6시.
어, 맞아. 일찍 닫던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수고하세요.
네. 第一商会っていうところで買いました。
이번에는 자갈치시장 추천 점심 맛집과 쇼핑 명소를 알려드렸습니다. 부산 여행 가시는 분은 꼭 참고해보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